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품백보다 장난감과 게임기를 더 좋아하는 깨봉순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드디어 제가 비비탄총 14세용이 아닌 20세용으로 입문하였습니다. 하지만 역시 20세용도 입문용부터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함께 보시죠. 짜잔! 바로 이겁니다. 토이스타 뉴 글록 26입니다. 정가는 22,000원이고요. 인터넷 최저가는 15,000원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경찰복 코스프레를 한 이유가 이 글록이라는 제품이 민간, 군대, 특수부대, 그리고 경찰에서 많이 채용한다고 해요. 거기다가 여러분, 마블 영화 좋아하시나요? 스칼렛 요한슨이 블랙 위도우로 나오는데 블랙 위도우가 사용하는 그 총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럼 제품을 살펴볼까요? 전엔 아카데미만 구매했었는데 토이스타는 처음 구매해봅니다. 이 토이스타라는 회사도 국내 회사라고 하네요. 박스가 뭐랄까 그냥 박스예요. 재질도 그냥 박스입니다. 뭐 포장해서 거품을 뺀 걸까요? 여기 태극기에 Made in Korea고요. 아카데미는 동남아에서 만드는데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게 왜 뉴 글록이냐고 하면 옛날 제품은 슬라이드 스탑이 안 됐었는데 이건 된다고 해요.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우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총구는 절대 사람에게 거주지 마세요. 발사할 때 외에는 절대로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지 마세요. 놀이가 끝난 후에는 반드시 비비탄을 빼내어주세요. 탄창을 빼두는 것이 좋아요. 어린아이 손에 닿지 않도록 하세요. 총구를 들여다보지 마세요. 튕겨나오는 총알을 주의하세요. 밖에서 이동할 때는 절대 주위에 오해를 하지 않도록 반드시 케이스나 가방에 넣어 운반해주세요.
네, 여러분, 비비탄 총을 가지고 놀 때는 될 수 있으면 꼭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보안경을 써주세요. 이 아카데미에서 3,000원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에 보시면 슬라이드 스탑에 대한 기능 설명과 탄창에 비비탄을 넣는 방법, 그리고 총 사용에 대해서 써 있습니다. 먼저 외형을 보시면 글록이라는 상표가 있고 오스트리아라고 적혀 있습니다. 26이라고 총기명도 각인되어 있네요. 손잡이에도 글록 각인이 있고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 제 손에 딱 맞습니다. 거기다가 그립감도 좋아요. 마음에 쏙 들어요.
자, 슬라이드 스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탄창에 비비탄이 없죠? 탄창을 넣고 비비탄이 없을 때 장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걸려서 앞으로 나아가질 않아요. 왜 우리 그 영화 보면 총알 다 떨어지면 이런 모양 되잖아요. 이걸 슬라이드 스탑이라고 합니다. 총 사용자가 아, 총알이 다 떨어졌구나 라는 걸 인식하게 해주는 거죠. 아카데미 총에는 없던 기능인데 신기합니다. 처음 봐요. 이럴 땐 다시 탄창을 갈아 끼거나 탄창에 총알을 넣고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꾹 누르게 되면 슬라이드가 앞으로 당겨집니다. 거기다 재장전도 되면서 발사도 되는 거죠. 어휴, 이게 20세용이라 그런지 아카데미 제품보다 장전하는데 힘이 들어가네요. 이 부분을 누르면 탄창을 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단을 보시면 안전장치가 있어요. 해볼게요. 장전을 한 후에 여기를 내리면 네, 발사가 되지 않습니다. 발사하실 때에도 방아쇠 끝에만 누르면 발사가 안 돼요. 가운데 부분부터 꾹 눌러야 발사가 됩니다. 플라스틱인데도 뭔가 묵직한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칼라파트라고 해요. 장난감 총은 이 칼라파트가 없으면 불법이라고 하는데 이 토이스타 글록 26을 보니까 칼라파트가 없었음 아마 전 진짜 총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만큼 진짜 총처럼 똑같이 만들어졌습니다. 슬라이드 스톱을 걸고 이 슬라이드 끝부분에 달린 이 부분을 밑으로 내리고요. 여기와 여기를 동시에 내리면 실총처럼 분해가 된다고 해요. 용기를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가 복잡해요. 전 다시 조립을 할게요. 조립할 때는 그냥 밀어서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전 다시 분해하고 싶지 않아요. 전 이전에 아카데미용 비비탄을 썼는데요. 그 조그만한 비비탄 무게가 0.12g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20세용 토이스타에는 0.12g을 쓰면 너무 가벼워서 비비탄이 하늘로 올라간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 토이스타 비비탄을 쓰셔야 합니다. 이건 0.17g이에요. 50% 정도 더 무거워졌죠? 탄창에 비비탄을 넣을 때는 여기를 당겨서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스프링을 내리고 밑으로 흔들고 여기를 툭 눌러주면 이렇게 비비탄을 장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격을 한번 해볼까요? 이걸 집탄이라고 한다고 해요. 사격된 총알이 모여있는 모양을 집탄이라고 하는데 많이 모여있을수록 사격 솜씨가 좋거나 좋은 총이라고 합니다. 권총이라서 그런가 제가 똥손이라 그런가 일전에 아카데미 전동건이나 샷건보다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토이스타 뉴 글록 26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제가 20세용을 처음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14세용보다는 장전하는 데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거기다 사격을 해보니 14세용보다 멀리 날아가고 비비탄에서 힘이 느껴졌습니다. 안에 스프링이 14세용보단 20세용이 훨씬 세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꼬꼬마 친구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크기는 작지만 그립감이 너무 좋았고요. 실총이랑 똑같은 분해와 외형이 정말 멋진 제품 같아요. 제 마음에 쏙 들어요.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깨봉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